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아멘. 낯선 사람과 만나게 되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가는데 얼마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서로를 알아가기 위해서는 시간과 함께 필요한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이 바로 대화입니다. 아무리 오랜 시간을 함께 지냈다 해도 서로 말을 하지 않는다면 충분히 이해하기가 쉽지 않은 것이죠. 말을 한다는 것은 나를 상대방에게 알리는 것이고 동시에 상대방이 나에게 자기를 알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하나님을 믿음의 대상으로 고백합니다. 그래서 믿음을 강조하다 보니 하나님을 아는 것은 선택의 문제인 것처럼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말을 많이 들어왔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믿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말이죠. 이런 말을 사용하면서 우리는 굉장히 믿음 좋은 사람들을 대변해주는 표현인 것처럼 여겨온 것이 사실입니다. 물론 이 말의 뜻을 충분히 이해하고 전적으로 틀린 말이다 그렇게 부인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중요하다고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소홀히 여겨서는 안 되는 것이죠. 믿음은 아는 만큼 더욱 견고해지는 것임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생전 처음 보는 사람인데 인상이 좋다는 이유로 그 사람을 전적으로 신뢰하지는 않습니다. 그 사람이 신뢰할 만한 사람인지 만남의 시간도 가져보고 서로 대화도 해보게 되면서 아, 이 사람 정말 거짓말할 사람이 아니구나, 신뢰할 만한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면 상대방을 아는 만큼 그에 대한 믿음도 쌓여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은 물론 사람을 믿는 것과는 조금 다른 차원의 이야기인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아무것도 몰라도 되니까 덮어놓고 무조건 믿기만 하라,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생활은 아닙니다. 여러분들 어렸을 때 숨바꼭질놀이 다 해보셨죠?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아마 이 노래도 기억하실 겁니다. 숨바꼭질 할 때는 술래에게 최대한 나를 숨겨야 합니다. 머리카락 하나라도 보이지 않을 만큼 잘 숨어 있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마치 그런 분으로 오해하고 있지는 않은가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조건적인 믿음만 요구하시고 우리에게 아무것도 알려주시지 않는 숨어있는 분이십니까?
그렇지 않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신을 최대한 알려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창조의 행위를 통해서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자신을 적극적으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시편 십구 편 일 절에서 사 절에서는 하나님은 자신이 창조하신 세계를 통해서 말씀하셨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궁창이 그가 하신 일을 나타낸다. 그리고 낮과 밤이라는 시간을 통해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언어가 없던 세상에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다라고 시인이 노래하고 있습니다. 해가 온 세상의 만물에 생기를 주고 어둠을 물리쳐 기쁨을 주고 눈을 밝게 해서 새로운 것을 보고 깨닫게 하는 것처럼 여호와의 말씀, 여호와의 율법은 우리의 삶에 생기를 주고 죄를 깨닫게 하여 의의 길을 가게 하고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지식을 갖도록 우리의 눈을 밝게 해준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단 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금보다 더 사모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날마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깊어지는 그러한 삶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아는 만큼 더 견고한 믿음을 가지고 날마다 승리하는 믿음의 삶을 달려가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